스물한 살 시월 때부터 같이 살았는데, 그러니까 막 이렇게 열심히 살고 했는데 또 안 됐다 실패도 해도 또 열심히 일하고 또 살고 또 살고 그렇게 포기 없이 그냥 막 하니까 한편으로는 좀 안타까웠나 봐요.
어.
고생한다 뭐 이런다고 토닥여주고, 응? 내가 아픈 거 조금이라도 말 한마디 해주고 그런 것 때문에 힘이 나서 또 더 살려고 하는 마음이 크고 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냥.
아내가 없었다면 그 숱한 실패를 딛고 일어설 수 있었을까 싶다는데요.
이거 이제 좀 끓으면은 채소 넣고 한 소끔 딱 끓이면 되는 거잖아요.
음, 채소도 같이 넣는 게 나아요. 음, 예, 예.
음, 아, 거기서 좀 우러날 수 있게. 아,
근데 이제 된장 같은 경우는 그냥 바로 끓인 다음에 저거 해서 그냥 해야 되는데 이거는 같이 우러나는 게 제 맛이 나요.
네. 음,
이렇게 끓으면 돼요. 불 보면 좀 왠지 추울 때 이렇게 불을 보면 또 멍해지네.
음, 음, 네. 불멍, 불멍.
음, 불멍.
불멍에 겨울밤의 운치까지 느끼며 어, 조금만 기다리면 버섯 전골이 가장 맛있어 보이는 빛깔을 이렇게 냅니다. 뜨끈한 국물로 속도 데우고 영양가야 뭐 말할 필요 없는 그런 거잖아요. 이게
제가 아주 때를 잘 맞춰왔네요.
응, 한 구 개월을 기다려야 되는데 국물부터?
이게 또 쌀쌀한 날씨에는 이 국물. 야, 이 뜨거운 게 딱 들어가니까 여기 딱 식도를 타고 여기 딱 들어가지고 위장을 한 바퀴 딱 싹 감싸주면서 내려가는 느낌 있잖아요. 어, 그게 너무 좋아요. 음, 고추장찌개.
음.
네, 그 맛.
버섯이 이런 묘미가 있나 봐요. 음, 염장했다가 이렇게 먹어도 맛이 있으니까
능이 식감이, 식감과 이 맛이 끝내줍니다.
소리가 나죠.
네.
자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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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고
네. 한국인이 좋아하는 그 맛 있잖아요. 딱 그 맛이에요.
조금 매콤하고 또 네, 그런 게 어우러져야지.
네, 매콤하면서. 그러니까 나물 같아요, 나물 딱.
음, 식감이.
음, 음, 음. 부드럽고.
네, 먹는다고.
아, 근데 괜찮은데요?
응.
약간 도라지 비슷한 맛이 나는 것 같아.
네.
약간 쌉싸름하면서도.
아, 이게 진짜 처음 보는 요리라 진짜 맛이 궁금하긴 하네요. 이렇게 식재료 하나로도 이야기가 끝이 없는데 이 그만큼 산에 키우는 시간이 길고 또 정성까지 가득 들어간 밥상이라 더 그렇겠죠. 예, 그럼요. 여기에 자연인은 어릴 적 기억까지 생각나니까 더 할 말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어렸을 때 이쪽에 사셨으니까 또 부모님들이랑도 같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때는.
그럼요. 같이 이제 그다음
그럼 추억이 많을 것 같아요.
저희 아버지는 참 제 짓궂은 그런 장난을 다 받아주시고 웃어주시고 그러셨어요.
음.
장난삼아. 음. 아빠 여기 뭐 찢어졌나 봐봐. 이 궁뎅이가 좀 그래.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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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옷 좀 봐봐. 그러면 이제 아버지는 왜? 이러고 봐요. 그럼 나는 방구를 빵 껴요. 그럼 아빠가 궁뎅이를 탁 치면서 더러운 놈의 새끼 하면서 웃어요.
되게 친해, 친했나 봐요.
그렇죠? 막내니까 애교도 많고 그, 그렇게 장난도 해.
아, 음, 음,
그러니까 아버님이 이제 좀 약주 좀 드시고 와요.
음, 어,
그냥 아빠, 아빠 옆에서 그냥 같이 자고 애교 떠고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때 이제 어렸을 때인데 돈 오천 원을 이렇게 줘요.
어, 어, 어. 큰 돈이죠. 그 당시에 오천 원이면.
이, 응.
어.
아이스크림도 뭐 친구 하나 사주고 같이 이렇게 먹고 다니고 그랬었고,
음.
비록 물질적으로는 부족했지만 사랑만큼은 넘치도록 주셨다는데요. 그랬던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공허함에 힘들 무렵 따뜻한 위로와 지지를 보내준 이가 바로 아내였습니다.
스물한 살 시월 때부터 같이 살았는데, 그러니까 막 이렇게 열심히 살고 했는데 또 안 됐다 실패도 해도 또 열심히 일하고 또 살고 또 살고 그렇게 포기 없이 그냥 막 하니까 한편으로는 좀 안타까웠나 봐요. 고생한다 뭐 이런다고 토닥여주고, 응? 내가 아픈 거 조금이라도 말 한마디 해주고 그런 것 때문에 힘이 나서 또 더 살려고 하는 마음이 크고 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냥.
아내가 없었다면 그 숱한 실패를 딛고 일어설 수 있었을까 싶다는데요. 지금 이 산에서의 행복 역시 아내의 응원 덕이기에 그저 고마울 따름입니다. 자, 잠들기 전 아주 오래전부터 몸에 밴 자연인만의 일상이 있다는데요. 자, 거의 넣어둔 무언가를 꺼내는, 어? 뭐예요?
뭐가 이렇게 많아요?
아, <laughs> 이게 제가 예전에 왜 일기를 썼던 거예요. 그때 실패하고 나서 글씨를 이제 하나하나 이제 남기기 위해서 일기를 써놓은 거예요. 이천사 년도인가? 이게 처음 건가 본데 이천오 년 이게 그러니까 이천사 년 맞네.
거의 이십 년 가까이 일기를 쓰신 거예요?
네, 그렇죠. 이게 처음 뭐 가계부식으로 쓰다가 이렇게 해서 이제 일기를 쓴 것 같아. 요거는
그게 뭐예요?
이거요. 술 안 먹은 날. 술을 끊어보려고, 그러니까 이제 달력, 달력식으로 해서 나만의 일기장에다가 안 먹고 안 먹고 안 먹고 안 먹었다고 이렇게 해다가 그날은 먹은 거 어쩔 수 없이 피할 수 없으니까 이제 이것도 먹은 날 이렇게 먹은 날 표시해 놓은 거예요.
그럼 지금은 아예 끊으셨어요?
네, 나는 이제 술을 먹지 않겠다 뭐 그렇게 다짐을 하면서 계속 실패를 하고 몇 년이 걸렸어요. 그거를 술 담배 끊으려고. 딱 그날 이후로 하지 말아야지 그래서 딱 내려놓은 게 오월 일일 날 술을 안 먹게 됐어요. 이게 십 년 전 오월 일일이니까 지금 십일 년 돼가는 거예요. 괜한 실수를 하고 또 그 다음날 일하기도 불편하고 자식들한테 보여지는 아빠의 모습도 싫고
실패조차 홀로 견뎌온 가장의 무게가 고스란히 담긴 일기장인데요. 이십 년을 매일같이 일기를 쓴 것만 봐도 끈기가 진짜 얼마나 대단한지 짐작이 갑니다.
그래, 행복은 작은 것에 있다. 내 것에 만족하는 자가 세상을 다 얻은 것처럼 좋은 거다. 오늘도 난 행복한 나날을 보냈다. 감사하고 고맙고 즐거운 하루였다. 그리고 나는 내일도 웃을 것이다. 루피 일어나야지. 아빠 춤추는데. 춤추고 그렇지. 쳐, 쳐, 쳐. <laughs> 좋다. 자, 아빠 춤추고. 공주, 공주가 잘하네.
아, 뭐 하세요?
아, 이제 예전에 일을 많이 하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좀 딱딱해요.
예. 예.
몸 푸는 겸 이제 애들한테 오고 그러면서 이제 춤추고 그래요.
아니, 개다리 춤은 저도 좀 출 줄 알거든요.
아, 그래요?
개다리 춤은 다리를 사시나무 떨듯이 떨어야 돼.
<laughs> 그럼 내가 형, 응. 오. <laughs> 이래 그.
하다 박수를 한 번씩.
다시 박수. <laughs> 다시 손 올리고. <laughs> 이 무릎이 제일 편하게 풀려요, 이게 진짜.
어.
이게 웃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래면서 막 이래면서 막 춤추고 그랬잖아요.
아, 옛날에 그랬죠.
예.
옛날에.
<laughs> 빨리 하면 더, 더 빨리 하고 막. <laughs> 아, 힘들죠?
아, 옛날에 참 많이 쳤는데. 예.
아유, 땀이 다 나네.
얘 진짜 이쁘게 생겼어요.
네, 골든 리트리버래나 조카애가 줬는데 그래도 뭐 착해요, 애가.
음.
임산부라서 이제 또 이거 걷어서 여기 깔아서 또 해줘야지 또 새끼를 낳아요. 이제 거의 다 떨어졌어요. 음, 좋아. 아이, 좋아.
아, 그건 왜요?
아, 이제 낙엽 깔아주고 보온되게 옷을 하나 깔아줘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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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입으시는 거 아니에요?
작아요. 루피 나와. 한번 나와. 나와주세요.
루피! 루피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렇지. 아이고, 착해. 일로 와, 일로 와.
루피 일로 와.
그렇지.
제가 저기 낙엽 깔아주니까 좋은가 봐요.
<laughs> 아짜. 젖이 나오면 한 보름 정도 되면 나요.
음,
젖이 나오잖아.
어,
십 일에서 한 보름. 개 임신 주기가 한 이, 두 달이에요, 육십 일. 끄집어내지 말고. 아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좋아?
좋아? <laughs>
<laughs> 아, 마음에 드나 봐요.
응.
어.
아, 딱이네. 그냥 아늑하고 따뜻해 보이네요. 새끼 잘나.
아, 이 냉이 익해요, 지금.
아, 요때 게 더 향이 겨울 난 거보다 또 진하더라고요, 이게.
집 곳곳이 텃밭이라더니 조금만 손을 대면은 귀한 식재료들이 아주 그냥 척척 나오네요.
전국 팔도 돌아다니시고 그러시니까 영양밥 해드릴게.
예. 아, 영양밥.
영양밥, 자색, 뚱딴지, 돼지 감자.
예. 돼지 감자.
그리고 요거는 밤.
밤.
그게 밥할 때 마늘을 하나씩 넣으면 밥이 참 맛있어요.
예.
뭐 별다른 반찬 없을 때 산에서 손쉽게 할 수 있는 게 또 영양밥이잖아요. 있는 재료들로 금세 밥 이렇게 올려놓고요.
아, 뭐 요리면 요리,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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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뭐 체력이면 체력, 힘이면 힘. 사기 캐릭터예요, 사기 캐릭터.
아! 아! 아, 이것도 잘해요. <laughs>
재미가 없어, 근데.
에이, 이제 재미없어.
다 잘하는데 재미가 없어.
에이, 에이, 재미가 없어.
역시, 역시 하늘은 공평한 것 같아.
응. 아, 이거 잘못됐다. 참깨보다 들깨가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죠, 그래서.
어제 승윤 씨가 술을 드신 것 같아서 들깨를 넣어서 들깨라고 이거 좀 더 <laughs> 들깨를 넣었어야 돼.
퇴장!
에이씨, 에이,
나가세요. 저기 하산하세요. 퇴장이야, 퇴장!
에이.
<laughs> 아, 왜 그래요? 애쓰시는데. 그럼요, 이 정도면 뭐. 자, 퇴장한 그 길로 비장의 무기, 직접 담갔다는 무김치를 좀 챙기고요. 아, 이게 진짜 맛있겠다. 무김치. 자, 그 사이 영양밥도 구수한 냄새 진하게 풍기면서 다 됐습니다.
아, 드시죠.
네, 드셔보세요.
예.
요 능이를 딱 해서 기름장에다가 간장에다가 딱 한번 드셔보세요.
예. 아, 능이 먼저 한번 먹어볼까요?
너무 많이 찍으면 안 돼.
음, 들기름 향이 확 올라오면서 능이랑 잘 어울리는데요. 양념 자체가 맛있어요.
그죠?
들기름, 들기름 향이 진해서 맛있는데요.
음.
자, 비벼가지고, 아, 맛있겠다. 음. 아, 양념 자체가 마-, 너무 맛있으니까. 그리고 이게 영양밥이 일단 식감이 좋아요.
여러 가지가 들어가서 그러잖아.
능이도 있고 이 옥수수도 이렇게 씹히는 맛이 있으니까. 음,
김치냉장고 말고
음, 아, 맛있습니다 이것도.
아삭아삭하죠?
네. 돼지 감자는 맛이 별로 없거든요. 그러니까 없다가 아니라 특별한 맛이 없는데 이 돼지 감자는 밥에다가 하니까 고구마 맛이 나요.
음. 약간 달, 단맛이 나죠?
예, 달큰한 맛이 강해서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음.
매끼 천천히 자신을 대접하는 마음으로 밥상을 차리는 것, 그 자체로 또 마음의 위안이 된다는 걸 산에 오고서야 알았다는데요. 그렇게 이곳에서의 매일은 공허했던 마음을 채우는 시간들입니다.
아, 형님, 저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벌써?
예.
<laughs>
아, 시간이 벌써 이렇게 흘렀네요.
그러게 금방이네 뭐.
예. 예.
아유, 너무 반갑고.
<laughs> 아, 형님 이거 뭐 저기 뭐 형님 산생활 하실 때 필요한 장비들 들어있거든요.
응. 아유.
예, 뭐, 뭐 후레쉬도 있고 뭐 세면 도구들도 있고요. 침낭도 있고.
자, 요거. 그냥 뭐 아직 저거 해서 이쁘진 않은데 나무 향이 좀 좋을 거예요.
아, 오, 너무 예뻐요. 예. 잘 간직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건강하시고.
제가 아, 또 드릴 게 있어가지고.
왜? 아유. 응.
보면은 뭐 이렇게 손목 보호대도 있고요. 이거는 뭐 안에 입는 옷.
음, 잠깐만 있어봐요.
예.
나도.
아니 아니 뭐, 뭐 왜 또요? 왜요?
<laughs> 잠깐만.
아니 괜찮아요.
<laughs>
예. 아 괜찮은데.
이거, 이거 가져가. <laughs>
아, 이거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네.
아, 이거 뭐 보여드릴 수도 없고. 이...
<laughs> 아, 진짜.
아, 저는 지금 괜찮습니다. 저는 저는 괜찮.
아.
전 이미 가지고 있어요. 이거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건 괜찮습니다.
<laughs> 애들 때문에 좀 그런가?
예, 아니요, 아니요, 예, 이거 아니 뭐 이미 예 이미 아니, 아니 안 주셔도 돼.
그러면 좀 있어봐. 내가. 아, 있어봐, 있어봐. 좀 있어봐.
그 그 아니야.
이거는 괜찮을 거야.
아유, 뭘 또 가지고 오셨어요?
짜잔. <laughs>